안녕하세요 정강혁 TV의 정두환입니다. 안 u 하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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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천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고수 안녕하세요. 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녕동트라이스하 강시도 녕장입니다오하하실 기술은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노기에서는 이렇게 막아도 괜찮지만 도복에서는 좀더 효율적인 거는 상대 안쪽 목깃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여기 목을 누를 필요는 없고요. 약간 밑에 이렇게 상대 목깃을 잡아서 쭉 받쳐줍니다. 팔꿈치는 쭉 펴지 말고 상대를 이렇게 받쳐서 밀어주면은 자 밀고 들어갑니다 상대가 힘의 방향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흐르게 돼 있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받쳐놓고 어깨 세워놓은 다음 자 상황에 따라서 상대가 밀고 있으면 자 그대로 밑에 있는 발, 발 빼서 가드 혹은 상대가 강하게 들어오고 왼손으로 뭐 잡을려면은 자 그대로 끌어당기면서 트레인 초크로 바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자, 상대가 이 슬라이드 들어왔을 때 마찬가지 방어합니다 상대를 방어한 상태에서 이번에는 이쪽 목깃을 잡아주실 거예요 첫 번째는 상대가 방심하고 있을 때는 그대로 위에 있는 다리를 뻥 쳐주시면서 올라가서 그대로 자기 소에 잡고 비틀어서 초크를 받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 자 이거는 좀뭐 아니면 도예요 그래서 이 추천하는 방식은 아닌데, 상대가 들어왔을 때, 자, 상대가 들어올 수 있도록 제가 다리를 풀어줍니다. 그러면은 상대는, 어! 하고 바로, 이제 바로 사이드로 가드패스를 하는 거예요. 이때, 자, 상대의 목깃을 잡고 있던 손을 내려주고, 팔꿈치를 들어줍니다. 그러면은 상대는 들어오던 힘에 의해서 제 겨드랑이 쪽으로 들어 그러면은 상대는 목이, 손에 목이 걸린 상태고요. 자, 이 손을 그대로 상대 허리를 통과해서 상대 등킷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 돌아주시는 거, 어떻게? 나랑 상대랑 몸이 일자가 될 때까지. 그러면은 상대 굉장히 지금 목에 압박이 가고 있어요. 그때 양손으로 벌려주시면 은 그대로 탭이 나옵니다 팔꿈치 들고 있을 때 상대가 들어오면 은 마찬가지 팔꿈치 세우고 그대로 몸을 통과해서 이 손이 들어가서 상대 목 초크를 겁니다 근데 이렇게 걸면 은 길루틴이랑 비슷한 형태가 되기 때문에 상대들이 그렇죠 이렇게 본플러 초크로 제 경동맥을 이렇게 압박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서로 목을 조르는 형태가 돼요 이럴 때, 이제 쓰시는 방법인데, 요 손을, 손등을 상대 허리에 받쳐 놓습니다. 그리고 발이 옮겨질 거예요. 이 상태에서 제가 이 손으로 상대 겨드랑이를 치면, 치면서 저쪽을 향해서 브릿지를 쳐요. 그럼 여기서 이손 상대 깃을 잡고 그대로 양쪽으로 벌리면서 팩 받으시면 돼요. 자 상대가 니슬라이드 들어왔어요 자주 있는 경우는 아닌데 상대가 이렇게 골반을 짓거나 혹은 짓을 잡는데 보통 잡지 못했을 때가 있어요 한 번씩 그러면 그럴 때한 번씩 사용하시면 좋은 기술인데 자 상대 소매를 암 드래그를 하시려면은 좀 타이밍이 안 나오고요 자 밑에 있는 손으로 상대의 소매를 잡습니다 그리고 이 손으로는 상대의 겨드랑이 쪽도보를 잡아주시고 잡는 동시에 위에 있는 발을 앞으로 뻥! 차면서 상대를 쪽으로 제껴. 여기서 그대로 욕심 부리지 마시고 허리에 손 감고 밑에 있는 무릎만 빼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으면 돼요. 자, 깜빡했나? Something called a problem, I don't, know, don't, you? don't get caught in it. I'll be popping off and hit your ass, dropping this shit. Promise this, I got promises. You ain't stopping this cross the shit. You ain't got, to promise, got this 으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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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what I'm doing until I'm chosen. <laughs> Here I go. All these people wanna know what you think of them lately. Do you really love me? Do you really hate me? On a scale of one to ten Would you grade me? All the social media has got me going crazy lately. Everything's invaded, mainly, everyone's invaded. I see is naked, and I'm 네, 수다 오늘은, 이렇게, 열동 이렇게, 이렇게, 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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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보셨다면 구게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렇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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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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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게 이렇게, 이렇이 예세윤이뭘좀더꺼해야할까요 일반적으로 이제 딱 봤을 때 이제 되게 잘하시긴 하는데 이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있 한데 주이스하시는 분들이 좀 텐딩을 안 하시는 우향 음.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경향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닥에서 이제 수입을 하셔도 이제 내가 탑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한데 어 1차적으로는주위수는 서서 시작하니까 유도 기술이 됐던 엔딩 기술이기 때문에 스딩을한 번쯤은 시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은 타플레이어든그가 가드 플레이어를 하든 선택권이 먼저 생기고 그것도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가드에 가셨을 때도 일어나실 수 있는 이제, 상황이 왔을 때좀안 일어나시는 게 아니고 그러면 가드가 좀더 자신있어 가리지 않고 이제 다바셨으면 좋겠어요.